제발 뭐라도 있어라. 야, 뭐 캐릭터 해금 되라. 제발. 자, 오늘도 한번 일을 해볼까 요. <laughs> 자, 진짜 많고도 많았던 숙제들을 다 클리어했고요. 이제 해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뭐 또 새로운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안 했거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속마음 챌린지들부터 해볼까? 라울의 고민 이거 한번 볼까?
さすがだな。
ねえ。
오, 있네. 오, 슬슬 차 마시면서 쉬자, 라울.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었나? 하지만 여기서 끊기에는 아까운데.
ううん。
별 얘기 없는데요? <laughs> 자, 제가 지금 봤는데 별 얘기가 별로 <laughs> 없는 것 같거든요? 잠깐만, 크라피카 한번 봐볼까? 크라피카.
なあ。うん。
うん。
うん。
아, 뭔가 내용이 있는데 그렇게까지 중요한 건 아니네요. 오케이, 자, 칼라모. 자, 칼라모의 고민은 나의 고민이라고 써져 있거든요? 칼라모가 아니라? 이거 궁금하다. 그나저나 너도 취향이 참 특이하군. 부러진 창이 버팀목으로 딱 좋다니. 아니지, 이 길이, 이 굵기 절묘하지 않아? <laughs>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아서 좋다고 하네요. 해브라 갔었는데 얼었다. 그 다음엔 그래서 불의 힘이 담긴 대검을 구했다. 어? 잠깐만. 아, 이거 그거네. 이거 썩은 천년수가 칼라모란 썰이 있거든요? 그거 야숨 때 보면 화염의 대검이 박혀있거든, 그쪽에. 아, 그거, 그 내용 같은데요, 이거? 불에도 끄떡 없을 만큼 큰 나무라 그때 썩었잖아. 안 돼. 아, 나름 야숨 내용도 좀 있네.
これからもハイラルのために。
오케이, 이제 다 깼으니까 라날리아의 수기 완료해보겠습니다. 이건 뭐야? 오, 라날리아의 스케치. 어? 에피소드가 기록돼 있다고? 뭐야? 보수, 뭐 이거 설명해 준 거 없어? <laughs> 잠깐만. 에? 딱히 뭐 없는데? 잠깐만요.
さすがだな。
라날리아의 스케치, 은린의 창, 조라족 창을 왜 헤브라 지역에서 주는 거야? <laughs> 뭐지? 오케이, 자, 마지막 하이라이 스케치. <laughs> 오케이. 정예병의 검. 이거 뭐가 있겠지, 그래도? <laughs> 너 뭐 아무것도 없는데, 이거? 자, 미래를 위한 준비. 컷신 있겠지? 야, 이거 지금 저 하는데 이거 어제 12시간 내내 했거든요, 이거? <laughs> 자, 뭐 있을 거야, 그지? 소자 아이템 컨대기.
これは素晴らしい。
뭐, 새로운 캐릭터 해금 되나? 오, 여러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덕분에 스케치가 완성됐어요. 어? 뭐야? 어? 예? 뭐야? 감상하기? 잉? 여기 그거 아니야? 칼라모 나무대인데? 오, 뭐 있다, 있다, 있다. 뭐야, 엔딩이야? 아, 진엔딩인가 보다. 아, 이거 스토리네. 뭐야? 아, 이거 그 내용이구나. 라날리아가 태운 스케치 내용인가 봐요. 연출을 보니까 기사골렘하고 칼라모의 얘기를 썼던 걸 보여주는 거네. 야, 이거 하나씩 기억나죠? 이거 다 의미 있는 장면들이구나. 그치. 일바지야. 이렇게 때리고 여기에서. 그죠? 오. 그치. 여기서 고론하고 라울 이렇게 하고. 이게 하나의 또 벽화였네. 아, 기록되지 않은 전설. 기사 임명식. 그죠? 오, 비석 주는 것까지. 얘네들, 아, 왜 마지막 그거다. 봉인전기.
아, 부금 너무 좋은데요? 야, 네 심장 내꺼. 야, 그리고 위에서의 전투. 야, 하늘에서 싸우고, 그치? 떨어지고. 박살나고. 겔드창 박아야지 이제 여기에서. 나무 됐고, 천년수 됐고. 여기 젤다 날라다니나? 아, 젤다 있다, 젤다 있다. 아, 머리에 <laughs> 칼 박힌 것까지 있네. <laughs> 잠깐만, 설마 근데 여기에서 끝 아니겠지? 뭔가 주는 거 있겠지? <laughs> 뭔가, 잠깐만, 이거 하나만 있으면 좀 슬플 것 같은데? 제발 뭐라도 있어라. 야, 뭐 캐릭터 해금 되라! 제발! 야, 뭐 없는데요? 끝이야? <laughs> 야, 잠깐만, 끝이야 이거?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, 이거 왜 여기 한 자리 비잖아. 이거 언락되는 거 아니었어? 소니아 언락되는 거 아니었습니까? 뭐 없어요. <laughs> 자, 있었는데? 없어요 그냥. 아, 컨텐츠가 좀 아쉽네. 빨리 뭐 업데이트를 하든가 해야 될 것 같죠? 무료 업데이트 2번이 있다고 하는데 최종 보스하고 소니아를 플레이어블로 내주면 안 되나? <laughs> 왜 없지? 그래도 뭐 재미가 있었습니다. 예, 오랜만에 나온 젤다 신작이어서 좀 재밌게 했고요. 이 전체적인 평은 아마 다음 영상에서 제가 좀 이게 뚝뚝뚝 정리해가지고 올리면서 아마 이 봉인전기 업데이트가 나오기 전까지는 안 하지 않을까. 예. <laughs> 자, 업데이트 빨리 주세요. 예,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 뭐 신캐를 내든가 새로운 후반 콘텐츠를 준비하라. <laughs> 오케이, 그러면 일단은 예, 뭐 다음 업데이트가 나올 때까지 또 왕눈 하면서 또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질게요.